자, 안녕하세요. 으랏!
차차!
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빵 3개를 아버지께서 구해오셨고요.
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제가 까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난 이거 마지막 가운데는
다음에는 일단은 남겨두고 네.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까겠습니다.
오, 맛있게 생겼어.
일단 띠부실부터 까겠습니다. 과연 띠부실은 제발 뮤츠 아니면 뮤 이상해 씨 중복입니다.
오, 저도 뜯은 거. 아, 중복! 둘 다 중복.
딱걸이 중.
자, 마지막 하나 가위바위보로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은하님이 이겼네요.
네, 그럼 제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간식으로 안성만춤 로켓단 초코를.
제발 뮤츠 아니면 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스킨 좋다면서 안 좋은 거 나온 것 같은 느낌. 이 느낌 뭐지? 이상희 씨 또!
와, 뭐지?
또 상희 씨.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만 돌아온 로켓단!
따다단.
초코.
돌아온 고스 초코케이크.
제가 까겠습니다. 바로 뜨면 이렇게 나온.
오, 벗겨먹는 고스. 자, 추사님부터 뜯어보세요.
제발.
아, 딱구리면 나 진짜 분노한다.
떴습니다. 일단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닥트리오입니다.
그치? 이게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다.
뮤츠! 제발 떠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유치 아니었어. 뭔가 파란색이야.
파란색?
지금 꼬부기만 아니었는데, 꼬부기.
프리저?
동글동글했어. 맞춰보자, 맞춰보자, 맞춰보자. 맞춰보자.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넘겨보십시오.
저가 한번 맞춰볼게요.
어리북이! 아니면 거북왕 아닙니까?
거북왕 이미 있어. 다음은 또 중복인데. 잠깐만요. 파란, 물타입 한번. 라프라스, 라프라스. 아니야, 뭔가 동글동글했어. 잘못 봤을 텐데, 대굴레온 아니야. 이건 여긴 1세대니까 대굴레온 아니야. 아, 너, 뭐 할 거예요, 차차님?
저는 왠지 어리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할 거야? 저는 라프라스에 한 표 가겠습니다.
물타입 아닐 수도 있습니다. 참. 라프라스!
라프라스! 오, 이거 괜찮죠? 이거 괜찮. 자, 라프라스가 떴습니다.
오, 약간
자, 이게 끝일 거라 생각했지만,
바이어 같았었습니다.
짜자잔. 종류별로 보자면 1번 이상의 C, 51번, 76번, 131번, 146번.
자, 1번, 3, 51번,
자, 저희가
야, 둘이 싸우면 라프라스가 이겼어.
오늘 뽑은 포켓몬 빵입니다.
이상씨 vs 이상씨.
자, 앞으로도 구독 눌러주시고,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좋아요!
빠이빠이.
빠이빠이.